자, 볼게. 일 번 that에 밑줄이 그어져 있어요. that이 나오면 어디부터 보자 그랬죠? 뒤부터 보자 그랬죠? 뒤에를 봤더니 동사로 시작하네. 그럼 이 that은 어 관계대명사인가 봐. 앞에 봤더니 선행사 있어, 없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 that 이상해요? 괜찮아요? 괜찮죠? 이렇게 문제를 풀면 풀리고요. 원래는 뭐냐면 야, 요 이 that이 강조구문이라서 that이 맞는 거야. 이게 원래 설명인데 우리가 모든 문법 that이 나올 때마다 강조구문인지 아닌지 판단하기도 어려우니까 쌤이 알려준 대로 뒤에를 먼저 보자. 선행사가 있나 보자. 이거 판단하면 다 풀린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이 번 갑니다. 이 번, 삼 번은 조금 꼼꼼하게 한번 가볼게요. 그들은 가정했다. 목적어를 가정했다. 명사절 접속사 that이 나왔고요. 정치적인 결정이 이미 만들어졌다고. 정치적 결정은 무언가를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얘는요, 수동태로 바꿔야 되는 게 정답이고요. 지금 주어, 수동태 동사로 완전하기 때문에 명사절 접속사 that은 문제될 거 없다. 이렇게 문제 풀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sharply. 선생님, as as 있으면 첫 번째 as 없애버리기로 했다. 그럼 지금 to부정사니까 to부정사 부사수식 문제될 거 없잖아. 자, 그 다음 오 번 주격관계 대명사 뒤 동사의 밑줄이 그어져 있으면 수일치가 출제 의도예요. 모르면 적어두세요. 주격관계 대명사 뒤 동사의 밑줄이 그어져 있으면 수일치가 출제 의도다. 앞에 보면 enemy, 어 단수니까 informs라는 단수 동사 문제 될 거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어법 틀린 거 삼 번으로 체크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넘어갈게. 요거 조금 어려웠는데 한번 따져볼까? 우리는요, 반드시 전쟁과 이미지를 생각하는 것에 있어서 요걸 해야 된대. 일단 우리 본문에 핵심 문장이 뭐였어? 반전 뒤 강한 어조에 있던 우리 조심해야 된다. 이거 이미지 생각하는 거 조심해야 된다. 요게 핵심 문장이었지. 그럼 여기서 조심해야 된다를 P로 시작하는 걸로 쓰라니까 어려웠을 것 같아. 요 단어 prudent가 정답이고요. 요거는 기출 단어니까 일부러 쌤이 좀 어려운 거 넣긴 했는데 별표 치고 알아두세요. 얘는 형용사입니다. 신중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 본문에 있던 요 단어 그리고 요 단어 동의어인데 충분히 나올 만하니까 미리미리 체크해서 암기해두면 될 것 같아. 자, 이제 어떤 걸 조심해야 되냐면 우리 요렇게 획일적인 방식으로 생각하지 않도록. 왜? 다 다르니까. 그래서 획일적인 것으로 주의를 해야 된다. 왜요? 다르니까요. 요렇게까지 좀 영작할 수 있도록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해석 이어서 해볼게요. 전쟁은 상상할 수 없다, 생각할 수 없다, 뭐 없이, 이미지 없이, 뭐의 이미지, 적의 이미지나 개념 없이. 강조구문이라 그랬어요. 바로 적의 존재가 준다, 의미와 정당화를 전쟁에. 그러나 우리는 조심할 필요가 있다. 전쟁과 적의 이미지를 생각하는 것에 관련해서. 근데 어떻게 생각하는 거? that 괄호 열고 꾸며준다 그랬죠? 이것을요, 추상적이고 획일적으로 생각하는 거 조심해야 돼. 대신에 둘 다 여겨져야 돼. 그럼 여기서 말하는 둘 다라는 건 뭐야? 전쟁과 적의 이미지, 요걸 말하는 거겠죠? 둘 다 문화적으로, 그리고 그들 괄호치고 꾸며줍니다. 그들 그 자체로 contingent 각주에 나와 있었어요. 불확정적인 하고 나와 있었죠? 어, 문화적이고 불확정적인 현상이다 라고 여겨져야 된다. 자, 넘어갑니다. 어법 문제 이어서 풀어볼게요. 자, although 적어두세요. 필기하세요. 멍 때리지 마세요. 얘는 품사가 접속사입니다. 뭐랑 비교 대상이야? 같은 의미 전치사인 despite랑 비교 대상이죠. 그럼 둘의 차이점은 뭔데? 얘 뒤에는 명사가 나오거나 동명사가 나오거나 접속사 뒤에 뭐가 나와요? 주어 동사 삐리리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주절의 주어와 같았고 동사가 비동사였다면 ing, pp 분사구문 괜찮아요. 만약에 주어 비동사였어. 그럼 이 뒤에 주격보어 쓸 수 있었다는 거 아니야? 이 주격보어 자리에 혹시 명사였다면 I am a teacher, am 뒤에 우리 주격보어 a teacher 명사 나올 수 있지. 그럼 얘 지우고 얘 지우고 누구만 더 남을 수 있는 거야? 우리 주격보어 명사만 더 남을 수가 있는 거네. 그래서 지금 요 문제는요. 야, 접속사 뒤에 요렇게 주격보어만 남은 명사연, 명사 너 이거 알고 있었니? 요게 출제 의도입니다. 요렇게 체크 좀 해두시면 돼요. 그럼 쌤, despite, despite일 수도 있는데 어떻게 답을 골라요? 만약에 지금처럼 명사 하나가 있으면 둘 중 뭐 고를래? 이런 건 절대로 안 나와. 그냥 기억을 해둘 건 접속사 뒤에 아, 명사 올 수 있다고, 오케이, 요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비동사 뒤에 pp 도, 뒤에 목적어 없으니까 수동태 괜찮죠? 그 다음 주어 나왔고요. 콤마 콤마 수일치 문제 복수동사 괜찮네요. 그 다음 to부정사 누구부터 찾으라 그랬어? 본동사부터 찾으라 그랬죠. 그럼 지금 문장 따져봤더니 엔리코는 말했다. 학생들에게 무엇을 말했는지. 요 자리가 무슨 자리야? 이제 tell이 대표적인 사형식 동사니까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말할 건지 명사절 접속사 that이 나왔죠. 명사절 접속사 that 뒤에 experiment 주어 나왔고 that부터 괄호 쳤더니 that절 안에 주어, that절 안에 동사가 필요한데 that절 안에 동사가 없네. 그럼 우리 to be 이상하다. that절 안에 동사 is로 바꿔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그래서 우리 틀린 거 사 번인 거 확인했고요. 해석으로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산업사회 안에서 evolving, 진화한 산업사회, 대표적인 자동사예요. 정보 기반으로 이제 우리 발전한 진화한 산업사회에서 이 정보 개념, 상품으로서의 정보 개념, commodity 상품, 가치가 있는 상품으로서의 정보 개념 나타났습니다. emerge도 대표적인 자동사죠. evolve, emerge 대표적인 자동사인데 주어가 컨셉이면 단수동사 써야지. have를 has로 고칠게요. 자, 그 다음 결과적으로 사람들, 조직들 일 번, 이 번 그리고 나라들, 어떤 나라, 아주 좋은 품질의 정보 가지고 있던 나라들은 번성할 것 같습니다. 경제적, 사회적, 정치적으로요. 근데 지금 우리 주어 몇 개예요? 세 개 아니야? is여야 돼, are이어야 돼? are이어야 되죠? 자, 넘어갑니다. 우리 지금 뭐가 단서야? 주어진 문장. however이 단서네. 근데 이거 잘못됐어. 큰 수에 대한 이해 못하고 있대요. 그럼 지금 앞문장에서 어? 수를 이해하고 적절하게 행동한다 그랬는데 뒷문장에서 큰 수는 의미가 부족하다. 꺾이는 부분 어디야? 삼 번이죠. 그래서 우리 답이 삼 번이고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우리 이 글의 주제가 뭔데 사람들은 지금 큰 숫자 이해 못해요. 큰 숫자에서 의미 못 찾아요. 이걸 요걸로 바꾸면 큰 숫자에 둔감합니다. insensitive 요 단어로도 바꿔 쓸 수 있겠다. insensitive는 둔감한 이란 뜻이고요. 이것은 당연히 부정적인 결과를 만들겠죠. 반응을 하는 데 있어서. 자, 그 다음 어법 문제 한번 가볼 건데 이게 너무 쉽지 않냐? 야, to 뒤에 피피가 일단 되니 안 되니? to 뒤에 피피가 오는 건 말이 안 되지. 동사가 오던가 명사가 오던가 to부정사던가 전치사던가인데 피피는 일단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우리 틀린 거 사 번인 거 어렵지 않게 해결했고요. 자, 해석 갑니다. 그런데 최근의 연구는 의심했다. 이 근본적인 가정에 많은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한다. 큰 숫자를. 이 재난의 결정적인 요소는 규모입니다. 해로운 결과의 규모입니다. 돕기 위해서 사회가 막거나 줄이는 걸, 데미지를, 재난으로부터 데미지를 막거나 줄이는 걸 돕기 위해서 아주 큰 노력과 기술적인 정교함은 이용되었다. 평가하고 소통하기 위해 사이즈와 범위에 대해서 잠재적 혹은 실제 손실의 규모, 사이즈, 소통하고 평가하기 위해서 노력과 기술적인 정교함이 이용되었다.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이 노력은 가정한다. 주어 동사 나왔고 명사절 접속사 that이죠. 사람들이 이해한다고 이제 결과로 나오는 숫자를 그리고 적절하게 행동할 수 있다를 가정한대.
사실 큰 숫자 의미 부족하고요. 지금 이 been 틀렸죠? 그냥 be로 바꿔야 될 것 같아. 그리고 과소평가됩니다. 결정하는데 만약에 이 감정을 전달하지 않는다면, unless가 if not이니까 뭐뭐하지 않는다면 이라는 의미도 반드시 넣어야 돼요. affect 감정이란 뜻입니다. 감정 전달하지 않으면 의미 없고 과소평가된다라는 게 발견되었다. 그래서 and 기준으로 이렇게 to부정사가 병렬 구조예요. 자, 그 다음 넘어갈게. 우리 어법상 어색한 거 지금 앞에 이미 본동사가 있으니까 ing 분사 목적어 있는 거 괜찮고요. 지금 주어 타입이니까 복수동사 괜찮고요. 앞에 선행사 없고 뒤에 불완전하니까 what 괜찮고요. 요거 이상합니다. 우리 lead 밑줄, to의 밑줄 뭐라고 적어 놓을 거야? lead는요. 목적어가 나오고요. to부정사 뒤에 목적어예요. 이거 to부정사예요. 목적어가 to부정사 하게끔 이끌다. 이 목적어를 수식하고 있는 목적격 보어라 to부정사를 씁니다. 그래서 틀린 거 사 번이야. 얘 고쳐야 돼. 동사원형으로 고쳐야 돼요. 자, 오 번은 어, 우리 앞에 뭐가 있어요? make 사역동사 목적격 보어 동사원형 괜찮죠? 해석할게요. 게다가 오류 유형 뒤에 목적어 없으니까 피피 분사 괄호 쳐야 됩니다. schemata에 의해서 만들어진 오류 유형은 예측 가능합니다. 명심해라. schemata는 요약한다. 넓은 패턴 너의 경험에. 그리고 말해준다. 너한테 전형적인 거, 평범한 거 말해준다. 그 다음 그러므로 만약에 무언가가 있다면 어떤 무언가? 너가 인식하지 못하는 무언가. 그 상황이나 이벤트를 보는 동안에 인식하지 않는 무언가가 있다면 너의 schemata는 이끌 거다. 너가 채우게 이 공백을 지식으로. 어떤 지식? 그 환경에서 what's normally 그냥 평범하게 있는 것에 관련한 지식으로 공백을 메꿀 거다. 넘어갑니다. 어, 우리 순서 문제. 이거에 대한 예시가 나와야겠지. 이거에 대한 예시가 뭐야? 피해는 끼치지 마. 너 이거 해. 남들한테 싫은 거 하게 하지 마. 근데 너 사랑하게. 요렇게 예시가 이어지는 거고요. 이거 둘 다 타인에 관련된 건데 야, 여전히 뭔데요? 자기중심적인 건? 어, 자아에 관련된 거 여전히 근데 자기중심적으로 남아있고 자아 불러일으키고 요렇게 이어지는 거니까 우리 정답 사 번으로 체크해야겠죠? 자, 그럼 우리 요건 어렵지 않았어. 지금 둘 다 care하는 건데 여전히 뭐도 있어요? 자아에 대한 것도 남아있어요. 넘어갈게요. 이제 하나는 세팅한다. 어, baseline을 세팅해. 최소한 남한테 해끼치지 말자고. 또 다른 건 집중해. 이상 이제 염원하거나 이상적인 아주 beneficent 선행을 베푸는 아주 좋은 행동을 해보라고. 근데 이 golden rule 권장합니다. 행위자가 다른 사람 care하는 거. 그렇지만 그들은 또한 필요로 하지 않는다. 버리는 거. 자기 자신을 버리는 거 그걸 또 필요로 하진 않는다.
넘어갈게요. 자아로부터 이 멀어지는 관심의 의도적 배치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남아있다. 자기를 가리키도록. 자, 그 다음 동격의 that 나왔습니다. 뒤에 주어 동사 주격 보어까지 완전하니까 동격 that인 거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where 뒤에 완전해야 되네. 주어 나왔고요. 동사 나왔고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까지 문제될 거 없네요. 자, 그 다음 make 목적격 보어 형용사 괜찮고요. whose는 반드시 명사랑 짝꿍인 관계대명사라고 이야기했네. 문제될 거 없습니다. 그럼 이제 요거는 살짝쿵 지워놓고 명사 짝꿍인 것만 체크하고 오 번 본동사부터 체크할게요. 지금 even if 끝났고요. 주어 나왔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괄호 쳤더니 동사가 나와야 돼. 동사? 근데 지금 뒤에 목적어가 없네. 그럼 동사가 아니라 그냥 동사가 아니라 수동태 동사로 바꿨어야 되죠. 자, 그 다음 직원들 who 괄호 열고 꾸며줘. 깨달은 직원. 어, 나 신뢰받지 못하네. 다른 동료에 의해서 공유된 책임감을 직장에서 신뢰받지 못하네. 라는 걸 깨달은 직원은 이제 확인할 거다. 영역을. 어떤 영역? 그녀가 지속적으로 다른 사람을 낙담시키고 실패했던, 따르는데 이전의 헌신에서 실패했고 다른 사람들을 낙담시켰던 그런 영역 확인한다. 그녀에 대한 타인의 불신은 불신은 동기부여시킨다. 그녀가 수행하게 그녀의 의무에 대한 몫을 방식으로. 어떤 방식? 그녀를 가치 있게 만드는 방식으로. 생각해봐. 예를 들어서 십 대, 어떤 십 대 이 부모가 의심을 하고 믿지 못하는 거지. 그녀가 밤에 나가는 것에 대해서 부모가 의심을 하는 이런 십 대 생각해봐. 그녀가 forthright 위에 나와 있습니다. 솔직한 나와 있죠. 그녀는 만약에 솔직해. 그녀의 계획에 대해서. 그리고 규칙을 깬 적이 없어. 그렇다면 그녀의 정체성은요. 아주 존중받을 도덕 이 주체로서 그녀의 정체성은 undermine 손상될 것이다. 부모 이 만연하는 부모의 태도에 의해서. that부터 괄호치고 꾸며주죠. 이 속이는 것과 이 배신을 예상하는 부모의 태도에 의해서 그녀의 정체성은 약화가 될 거다. 여기까지 해석됐나요? 어. 자, 혹시 모르는 거 있었으면 쌤한테 질문하시면 되고요. 고생했어요.